두친구. 야 이나가
음.
뭐 다시 한번 말해봐.
응?
다시 한번 말해보라.
응.
응이 아니라 너 뭐 하고 싶다고?
오케이.
우결 우리 지금 컨텐츠 회의 중이잖아 그지? 그만 처먹고 머리에 낀 건 뭐야?
아, 그 베개.
아 베개를 끼고 다니네. 어
어디든 놀 수 있게.
자 그럼 컨텐츠보다는 결혼.
저는 예능이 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
음.
우- 결혼하고 싶습니다. 결혼하고 싶습니다.
유튜브로 결혼을 하려는 거네.
네.
유튜브를 전제 그러니까 유튜브를 컨텐츠를 뽑으면서 진짜 아 트릭 마술사네.
속임수죠, 속임수. 네, 토리. 딴딴따단.
이번 생에는 포기하는 게 낫지. 그게 마음 편해.
아.
아 진짜로.
남자의 자존심을 이렇게 무시하지 마.
근데 네가
내 우결 모집하는 영상인가?
아니 모집하는 영상 말고 그러면은
원규 네가 또 연애 박사잖아. 연, 연애하면 누구야?
연애는
신박사지.
어 신박사야.
심박사는 인정하지.
음.
그러면 여, 어떻게 해야 연애를 잘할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여자가 좋아하는지 그런 걸 이제 전수를 해주란 말이야.
음.
그래야 우결을 할 거 아니야.
아 근데 나도 초반 아이 진짜 초반에 여자들이 나 좋아해.
아 왜 냄새 나고.
뭘 보고?
사랑?
그러니까 사랑을 하려면 뭐가 있...
내가 사랑할 마음 마음만 마음이 중요한 거 사랑은 사랑은 사랑 뭐로 하는데?
아 진심은 있다.
아니 지금 마음만 있잖아.
진심이 중요한 거 뭐가 더 있어야 되는데 그럼 돈이 있어야 되나?
아니 그거 빼고 다 있어야지.
아 나 돈이 없다.
야 우리 얘기할 그 시간을 줘야지. 어? 사운드가 씨, 뭐 너만 너만 지금 하냐? <laughs> 지금 회의하다가 지금 회의하다가 지금 지금
박사님 얘기해 주시죠. 박사님 듣겠습니다.
잠깐만 들어봐. 어, 뭐라고 했어?
박사님 얘기 듣는다고.
신박사?
네.
내 말 왜 안 들어?
박사님 먼저 얘기 듣고 들을게요. 최 박사님.
말 잘 들어.
자 연애 코치, 연애 박사로서 말씀
어허 또 그 그 사운드 다들 이씨 사운드 신경 써야 돼 안 써야 돼?
이거
네.
적당히 하자 해. 어?
아니, 녹여 먹고 있어?
술 안 먹었잖아 말 잘 듣자.
자 연애 코치 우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 이낙 씨.
음.
왜, 왜, 왜 때렸어?
지금 정신 상태가 아 정신 상태가 썩었네.
어, 아.
이 이나기의 정신 상태부터 너는 개조를 해야 돼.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정신 상태면은
내 정신 상태 알아요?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아냐고 씨 진짜. 아니 씨 신 선생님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너가 자꾸 왜 껴드는 거야?
나 촬영 중 허락인 거 알아 몰라.
어, 내가 뭐 아무 말도 안 했어.
아이씨.
죄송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자친구들이 제 멘트를 꼬신 게 아니라 다 여자친구 사귀자고 해가지고 저한테 푹 빠져가지고
뭐 때문이라고 생각해?
얼굴? 발딱
네가 자체가 문제야. 그러니까 봐봐.
음.
너 다 너 잘생겼어.
알아요.
근데 지금 어때?
완벽해.
이 뇌를 바꿔야지.
그러니까 씨발 과자도 못 먹.
씨. 지금 너 운동 헬스 한다고 했잖아.
해요.
그러니까 헬스는 왜 하는 거야?
건강해지려고 하는데요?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해야지.
왜요? 살을 뺐어.
응. 음.
결혼했으면 생겨.
음.
내 이거 외모를 좋아하는 거지. 씨발 내 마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뚱뚱할 때 사귀어서 사귄 여자가 진정한 내 마음을 좀 그런 여자, 진실된 여자다.
아.
아 이게 좀 다르게 오- 뚱뚱해서 싫어한다가 아닙니다. 지금 이, 니네 영상에서 이 옷 안 입, <laughs> 안 입은 적이 언제야?
노스페이스 받도록 하겠습니다.
도도 스페이스야.
자 이런 게 문제예요.
에.
이제 뭐 치킨 사 먹고 뭐 야식 먹을 그거 있으면은 좀 여러 데에 좀
여기 잃어버릴까봐 이름도 써놨습니다.
맡아봐. 어 어떤 맡아봐.
이름 좋은데요? 네, 비누 냄새가 더 나요.
아우 씨. 진짜 재털이.
씨발, 개새끼야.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 좋아. 이렇게 단점 얘기하면 씨, 아무 친구 안할 거 아니야. 개새끼 냄새 나는데 오늘은 씨발. 야, 노스페이스밖에 없는 죄야?
아니 죄라고 했어요?
노스페이스 비싸, 여러분.
아.
비쌉니다. 그러면은
아무 닥치 내기 들어, 씨.
이걸 언제 빨았어요?
겨울 시작할 때쯤?
그러니까 제가 옷이 없다 그게 아닙니다. 옷을 하나가 더 있으면 하나를 한 다음에 이걸 빨면서 좀 이렇게 그런 향기.
저도 할 수 있어요.
너가 싼 똥에다가 향수를 뿌린다고 그게 똥이 향수 냄새가 나진 않.
이 연애를 못하는 단점을 한번
아이, 그러면 씨 아무도 지원을 안 할 거야. 단점 얘기하면 장점을 얘기해줘야지.
아니지. 적을 알, 알고 나를 나를 알아야.
우결한데 적이 누군데?
백
근데 내가 뭐?
나도 나도 로맨스 하고
아이씨 말을 왜 이렇게 끊는 거야? 들어봐 일단 들어봐. 그 눈빛 첫 번째 단점. 눈을 착하게 선하게 떠야지.
선하게 어 여기 좀 이렇게 아!
편하게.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
아
어?
누구요?
이거는 모르는 사람들이랑 해도 그 사람들은 결국 너랑 친구가 되길 원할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 넌 친구 만들기 프로젝트잖아. 우결이 아니라.
지금 회의 중이잖아. 개 장난치냐?
아 그러니까 나도 너한테 좋은 방향을 해주고 싶.
야 우리 이낙 얼마 좋냐?
야, 맥, 맥, 맥주 한캔 갖고 와봐.
지금 회의 중이야. 회의 끝나고 회의 끝나고.
언제 끝나냐?
오늘은 지금 회의잖아. 좋은데
턱을 좀 느라 느라고 이거 씨야야.
우결을 하기에 단점이 좀 많이 많다 이거지. 어? 그거를 보완을 해야 그래도 내가 그래야 사람을 섭외해도 안 미안할 거 아니야.
야, 내가 여자 완전 이렇게 하겠냐? 사랑꾼이야.
아,
별명 최수종이야.
별명이
축구를 좀 좋아하나 보다.
아우 야, 아, 뭐 방해라 씨.
아니 아니 축구 좋아 좋아하는 아니 아니 그 정도 축구 좋아하는 줄 알았지.
진짜. 축구 안 좋아 나는.
아
이낙의 첫 번째 문제점이 뭐야?
천인학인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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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 아니 물어 아 아. 아.
말 똑바로 해.
알았어. 단점 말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그런 단점 말고 좀 더 자세하게 씨발.
일단 첫 번째로 나는 솔직히 냄새가 너무 심하. 아 왜 왜?
죽여버리다 진짜. 그런 비밀스러운 얘기는 편집해. 편집해 주세요 편집장님. 아 냄새 이런 걸 하지 말라고.
아니 근데 알겠으니까 여기 바닥에 앉으면 돼. 아니 찌 아우
오오오 오. 오, 제니치.
번개호 제1
병약 있어.
닥치고 씨, 단점을 얘기해. 냄새는 빼자.
그래, 그 냄새 뺄게.
아니 환기 환기 아니 환기 냄새 와 진짜 아니 와.
진짜.
아 다.
그 행동이 굉장히 느리네.
냄새는 빼자.
음.
아 냄새.
네, 냄새 빼야지 좀.
역시. 그래, 고쳐야 할 점 말해줄게. 냄새, 냄새.
번개호.
당분간 그러면 좀 술을 끊어야 돼. 건강과 너의 그 추후 미래에도 난.
아 근데 이거 내가 약속할 수 있어. 우결했는데 그 나의 와이프가 술 먹는 거 싫어한다. 바로 끊지. 담배를 싫어한다. 바로 끊지. 청소? 매일 할 수 있어.
아니, 씨, 이거 왜 지금 왜 찍고 있는 줄 알아? 이게 사람들이 몰라. 뭐 컨텐츠 말만 하면 우결이야. 이 상태로는 씨, 우결할 수가 없다고. 야, 야, 너 술 안 먹었잖아.
아, 녹취 이제
가.
술 안 먹으면 어쩌라고. 어쩌라고 나.
아, 가라고.
야 칭찬만 얘기해봐.
오케이, 칭찬.
칭찬.
아무도 얘기를 안 하냐.
아 문규야 촬영하잖아.
응? 아 지금 쉬운 칭찬 찾고 있어. 진짜 쉬운 칭찬. 어? 아니 네가 해달라. 아니 해달라.
너 따뜻한 거 아니야? 운동한 거야? 아 운동한 거야?
칭찬 얘기해.
잘생겼어. 잘생긴 이나, 이나가 저기 문규랑 나란히 앉아봐.
아, 잣 같은 새 존나 시키네.
어, 말 이쁘게.
자, 리, 아 리모컨 리모컨. 니가 맞다. 아니 맞다 진짜 맞다.
핸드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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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번에 저러다가 성기껏 씨 부사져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런 거 하면 씨발 손님 어, 손님들이 진짜 줄 안다고.
손님들이
소리요?
그럼 거짓말로 말해 그럼 이제부터?
좀만.
좀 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 트레이닝.
야, 이 개, 내가 걔야 뭐 훈련 왜 필요한데?
아, 근데 사람 다워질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하다 이 말이지.
내가 뭐가 잘못된데 지금?
아니 눈빛부터가.
아 열받아 씨 진짜. 아.
이대로 이거 내, 네 냄새 맡아. 좋은데 왜 이렇게? 아, 나 만지지 마.
야 이나가 손 씻고 와 손에 냄새 나니까 이제 뭐 우결이냐 이렇게 해가지고.
야. 없어 이 개.
아! 아! 아!